어, 이번 팀은 제주i 팀인데요. 이 대회에 참가하기 위해서 제주도에서 올라왔다고 합니다. 어, 빛나는 별을 주제로 랩을 준비했다고 합니다. 얼마나 스웩 넘치게, 얼마나 멋지게 보여줄지 지금부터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Shining Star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가와데네 몰라를 연결하는 몸절 내게 삼각형이 밤하늘의 길잡이.
백두자리 때는 독수리 알타이르 견우성 거북자리 배가 튕겨 성으로 이루어진 여름철대 삼각형.
밤하늘을 반짝이는 밤하늘을 밝게 비추던 소중한 이름을 반 이제 너를 위해 다시 너를 시작해.
어린 시절 밤하늘에
반짝였던 별들이 예전처럼 빛날 수 있게 자리에 북서쪽에 커다란 V자 오리온을 들이받으려는 황소의 뿔의 머리 유난히 밝은 알데바란.
아크투스 피카로 이어지는 복철 대곡선 아크투스 피카와 네불라를 연결하는 복철 대삼각형이 밤하늘의
겨울철 밤하늘의 길잡이 오리온 자리에 베텔게우스 작은 개 자리에
오리온을 들이받으려는 황소의 뿔 달린 머리에서 유난히 밝은 별이 알데바란.
안녕하세요.
저희는 제주 삼화초등학교의 제주i
수연 and 저희가 준비한 노래는
형욱입니다. Shining Star란 곡이고요.
봄, 여름, 가을, 겨울의 아름다운 별자리를
랩으로 선보이게 되었습니다. 기대 많이 해주세요.
You're my
Shining Star!
어, 잘 안 들으면 이걸로 반하게 해버릴 것이요. 와, 잘 들으래.
세페우스 자리.
어린 시절 밤하늘에 반짝이던 별들, 하지만 어느덧 잊혀졌던 너의 이름. 반짝이는 내 미래를 위해 지내온 시간 속에 반짝였던 네 이름을 나 잊었는지도 몰라. 그래서 너의 이름을 나 다시 기억해. 밤하늘을 밝게 비추던 소중한 이름을 이제 너를 위한 노래를 나 다시 시작해. 반짝였던 별들이 예전처럼 빛날 수 있게.
Shining stars, you always shine on me. 나 기억할게 아름다운 너의 이름을. 너도 기억해줘. 항상 빛나는 너의 이름을.
북두 칠성새 별을 따라 아크트루스 피카로 이어지는 품철대곡선 아크트루스 피카와 데네볼라를 연결하는 품철대 삼각형 이번 밤하늘의 길잡이
백조자리 떼네 독수리 자리 알타이르 거문고 자리 베가 징여성으로 이루어진 여름철 대삼각형 여름철 남쪽 하늘의 정갈자리에 안타레스.
알타이르
Shining stars, you always shine on me. 나 기억할게 아름다운 너의 이름을. 너도 기억해줘 항상 빛나는 너의 이름을.
가을철 밤하늘의 페가수스 사각형이 가을철 별자리
중심과 길잡이
페가수스 자리 북동쪽엔 안드로메다 자리 페가수스 북쪽엔 카시오피아 자리와 세페우스 자리 가을철 유일한 일등성인 남쪽 지평선이 물고기 자리에 포말하웃
세페우스 자리 겨울철 밤하늘의 길잡이 오리온 자리에 베텔게우스 작은 개 자리에 프로키온 큰 개 자리에 시리우스가 겨울철 대삼각형 오리온 자리에 북서쪽에 커다란 V자 오리온을 들이받으려는 황소의 뿔 달린 머리에서 유난히 밝은 별이 알데바란.
Shining star, you always shine on me. 나 기억할게 아름다운 너의 이름을. 너도 기억해줘 항상 빛나는 너의 이름을.
어린 시절 밤하늘에 반짝이던 별들 하지만 어느덧 잊혀졌던 너의 이름. 반짝이는 내 미래를 위해 지내온 시간 속에 반짝였던 네 이름을 나 잊었는지도 몰라. 그래서 너의 이름을 다시 기억해. 밤하늘을 밝게 비추던 소중한 이름을. 이제 너를 위한 노래를 다 다시 시작해. 반짝였던 별들이 언제나 빛날 수 있게.
You're my shining stars.
네, 제주 아이팀의 Shining Star였습니다. 다시 한번 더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